시청자 여러분 안녕하십니까? 용인 원삼의 에스케이 반도체 백이십육만 평이 개발된다는 거, 무려 금액이 백이십이조가 투자가 되는 용인 원삼 에스케이 반도체가 지금 작년서부터 본격적인 토목공사가 시작이 되고 금년 한 해 이천이십사 년도에 토목공사가 완료가 되면은 내년 이천이십오 년도에는 네 개의 팹 공장 중에서 한 개의 팹 공장이 착공이 들어갑니다. 그러려고 한다면은 용인 원삼 에스케이 주변에 지금 현재의 도로 상황으로서는 그 이 그 에스케이 반도체를 뒷받침할 수 없는 그러한 그 상황이 벌어질 건데, 오늘은 용인 원삼 에스케이 반도체의 어, 주변 도로에 대해서 용인시의 계획과 그리고 제가 알고 있는 모든 자료를 총동원을 해서 에스케이 반도체 용인 원삼 주변에 새로운 도로가 어떻게 건설되고 있는지 그 내용을 그 낱낱이 한번 파헤쳐 보도록 하겠습니다. 자, 여기 어, 용인시청에 가면은 용인 원삼 에스케이 반도체 아주 웅장하게 이렇게 그 백이십육만 평이 개발되는 사진이 있습니다. 자, 한번 그 용인시 에스케이하이닉스 공장 착공 전에 어, 여러 가지 그 도로를 개통할 그 방침을 갖고 있는데, 처인구 일대에 그 아파트 입주를 앞둔 또 도로도 개설을 하고, 그 용인시는 원삼면 용인 반도체 클러스터와 도시개발 사업이 진행 중인 처인구 일대에 다섯 개 주요 도로 확장, 포장 및 개설 공사를 시작한다고 발표를 하였습니다. 특히 용인 원삼 에스케이 하이닉스 반도체는 여기 빨간 선으로 나와 있는 게 이게 바로 반도체 고속도로의 예정 노선이고, 여기 분홍색으로 나온 것이 우리나라의 경제의 대동맥을 다시 한번 일으킬 세종 포천간 고속도로가 되겠습니다. 그리고 여기 지금 그 초록색으로 하얀색으로 이렇게 나와 있는, 조그맣게 나와 있는데, 이 선도 동탄에서 연결되는 철도로서 부발까지 연결이 되면서 용인 원삼 에스케이 하이닉스 중심부를 거쳐서 어, 부발로 움직이는데, 여기서 또 하나 주의해야 될 것이, 자, 여기 지금 분홍색으로 나와 있는 요게 바로 평택 부발선이 되겠습니다.
지금, 어, 에타가 면제가 되면서 여기에 나와 있는 이 철도 노선이 많은 분들이 관심을 갖고 있는데 아직 백 퍼센트 확정된 것은 아니라는 것 참고적으로 알아두시기 바랍니다. 먼저 용인시는 용인반도체 클러스터의 진입로인 국도 십칠 호선, 자, 그러니까, 어, 이 노란 선 여기 나와 있죠. 노란 선, 이게 바로, 어, 양지에서 나와서 백암을 거쳐서 생거, 진천, 사후 용인이라고는 진천까지 빠지는 도로인데, 여기서, 여기서 이제 뭐냐면은 여기 원삼 에스케이 하이닉스 반도체 백이십육만 평 연결되는 이 네모칸 화살표 방향으로 이렇게 해서 십칠 번 도로로 연결된다고 그러는데, 자, 이, 이것을 이렇게 보시면 자세히 모르니까, 어, 시청자 여러분들을 위해서 확대를 한번 해서 정리를 한번 해보겠습니다. 자, 처인구 원삼면 가재월리 독성리 간의 일 점 팔팔 킬로미터 구간을 왕복 이 차선에서 폭 이십에서 삼십오 미터의 왕복 사 차선으로 확장한다는 겁니다. 바로 요 도로입니다. 그러니까 여기 십칠 번 도로 이쪽으로 가면 백암으로 가고 이쪽으로 가면 양지 아이씨로 가는 건데, 여기 십칠 번 도로에서 가재월리입니다. 가재월리에서 이게 지금 그 분홍색으로 이렇게 확장해 놓은데, 요것이 이제 사 차선으로 확장이 되는데 가재월리에서 독성리까지입니다. 그래서 이쪽이 지금 원삼 에스케이 하이닉스인데 이 사업에 총 이백육십구억 원이 투입되며 현재 공사 발주를 준비 중에 있고 이제 조금 있으면은 착공에 들어갑니다. 용인시는 특히 이번 공사를 에스케이 하이닉스의 첫 번째 반도체 제조 공장, 그러니까, 어, 네 개의 팹 공장 중에 첫 번째 팹 공장 그 착공 예정 시기인 이천이십오 년 중에 마무리를 해서 반도체 클러스터의 원활한 조성을 지원한다는 방침이 되겠습니다. 자, 이 도로입니다. 이 도로 여러분들 아주 그 십칠 번 국도 가재월리에서, 어, 이쪽으로 사 차선으로 해서 여기 독성리, 쉽게 말해서 용인시 저 처인구 원삼면 에스케이 하이닉스 반도체의 북문 쪽으로 연결되는 이 공사가 이천이십사 년 금년도에 착공이 들어간다는 소식이 되겠습니다. 그래서 용인 원삼 에스케이 하이닉스의 개발 계획을 총정리해보는 그런 돈, 지도가 있어서, 어, 여러분들에게 더 이해를 돕기 위해서 이게 바로 아까 얘기했던 평택 부발선이고요. 자, 이 도로를 주의하셔야 되겠습니다. 이게 삼백십팔 호 어, 도로와 삼백십팔 번 도로와 그리고 여기에 지금 연한 녹색으로 나와 있는데 이게 동탄에서 출발해서 부발까지 연장하는 철도로 해서 여기가 또 평택 부발선과 그 환승역이라고 할까요? 합쳐지는 부분, 여러분들이 두창리 부근이 되겠습니다. 눈여겨보시면은 아주 나중에 이쪽에 용인 원삼 에스케이 하이닉스 주변에 투자하시는데 많은 도움이 되리라 사료가 됩니다. 자, 이 도로도 좀 이따 설명을 드리겠지만 여기 분홍색으로 나와 있는 겁니다. 원삼 면사무소 쪽으로 해서 이쪽으로 가서 이게 바로 그 와우정사 쪽으로 갈 수 있는 도로가 되겠고요. 자, 그 다음에 이 여기 그 파란색으로 나와 있는 도로가 있습니다. 이 도로도 사암저수지 밑으로 해서 이게 바로 또 팔십사 번의 국지도가 연결된다는 내용도 참고를 해주시고, 자, 여기 빨간색으로 나와 있습니다. 이게 바로 그 우리나라 경제의 대동맥을 차지할 제이경부고속도로 또는 세종 포천간 고속도로의 바로 남용인 아이씨 또는 원삼 아이씨라고 그러죠. 그래서 이쪽으로 해서 빨간 선으로 해서 이제 나와서 원삼 에스케이 하이닉스 반도체로 들어간다는 이러한 노선도 여러분들이 눈여겨보시면 아주 좋겠습니다. 어, 그래서 용인시는 도시개발 사업으로 대단지 아파트가 들어설 모현읍 왕산리와 양지면 그 양지리 일원에도 입주 전에 주변 교통 환경을 개선하기 위해서 네 개의 도로 노선 공사를 개설 그 시작을 하고 있는데, 자, 여기 한번 보세요. 자, 여기가 바로 십칠 번 도로고요. 여기 네모칸 화살표 있는 데가 바로 영동고속도로 양지 아이씨 사거리가 되겠습니다. 그래서 이 사십이 번 도로로 가다 보면은 여기 부근이 바로 양지입니다. 양지는 지금 최근에 인구가 이만 명이 넘어서면서 이제 양지읍으로 승격될 예정인데, 자, 여기에 빨간 선으로 제가 표시를 해놨습니다. 이 빨간 선으로 해서, 자, 이건 뭐냐면 양지 사거리에서, 양지 사거리에서 이쪽까지, 어, 여기가 바로 어디냐면은 그 양지 그 씨씨, 어, 나와 있는 그 양지 그 컨트리클럽 이쪽까지 해서 여기는 현재 지금 이 차선이거든요. 그래서 이쪽에 그 유명한 또 남곡지구의 경남 아너스빌이 이쪽에 지금 공사가 어 지금 저 한 육십, 칠십 퍼센트요. 어 아파트가 지금 한 십칠 층, 십오 층까지 올라가 있는 웅장한 모습이 지금 현재 진행이 되고 있습니다. 그래서 이러한 아파트라든지 또는 앞으로 용인 원삼 에스케이하이닉스 반도체의 진입을 이 빨간 선으로 나와 있는 것을 지금 사 차선으로 이천이십사 년 금년 중에 공사가 시작이 돼서 지금 이 노선은 사 차선으로 공사가 되어 있습니다. 그래서 이렇게 연결을 해서 십칠 번 도로를 해서 용인 원삼 에스케이 하이닉스 또는 백암으로 빠질 수 있는, 있다는 게 그러한 계획이 지금 금년에 저 실현이 되고 있다는 거 참고적으로 알아두시기 바랍니다. 그래서 양지면 국도 사십이 호선, 이 사십이 호선에서 양지 사거리가 여기입니다. 지금 양지 사거리. 그래서 용곡로 삼거리까지, 여기가 용곡로 삼거리까지 일 점 일이 킬로미터의 그 왕복 이 개 그 이 차선 도로를 사 차선으로 폭 이십오 미터의 사 차선으로 확장하는데 이천이십오 년 유월 완공 예정이라고 하면 합니다. 그러니까 바로 내년이에요. 현재 그 토지 보상이 진행 중이고, 어, 용인시는 이 밖에 내년 말로 예정된 남곡 이 지구, 바로 여기입니다. 남곡 이 지구 아파트 입주에 따른 양지면 일대 만성 정체를 해소하기 위한 도로 공사도 여기도 지금 이번 달서부터 진행이 된다는 거 참고적으로 알아두시기 바랍니다. 자, 그 다음에 어, 용인 원삼 에스케이 하이닉스 진입도로가 또 아주 중요한 진입도로가 되는 그 양지 아이씨 사거리, 바로 십칠 번 도로입니다. 그래서 여기에서 지금 이제 원삼, 백암 쪽으로 하는데 여기서 원삼 쪽으로 가는 아까 말씀드렸던 가재월리에서 독성리까지 사 차선으로 확장을 하는데 그 전에 지금 여기 양지 사거리에서 이 도로도 어, 지산 골프장 있는 데까지도 사 차선으로 확장한다는 겁니다. 다시 한번 더 정확히 보시면은 용인처인 평창에서 양지간 도로에서, 자, 평창, 강원도 평창 동계올림픽에 올리는 그 강원도 평창 아니에요. 여기가 평창리가 있습니다. 평창 사거리. 그래서 여기 평창 사거리에서 양지 아이씨 사거리까지 지금 사 차선으로 되어 있는데, 어, 여기가 병목 구간이라서 앞으로 육 차선으로 확장을 한다는, 여기 나와 있죠. 육 차로로 확장한다는 그런 내용이 발표가 되어 있고, 지금 조금 있으면 공사가 착공이 돼서 용인 반도체 클러스터의 접근성과 사통팔달 용인에 걸맞은 교통 인프라를 구축한다는 그러한 목적이 되겠습니다. 용인시는 정부가 어, 하이테크 신도시 조성 계획을 언급하면서 선교통 후 입, 후 입주 방침을 밝힌 만큼 용인시 역시 산업의 필수 기반시설인 도로망 구축에 최선을 다하겠다고 이야기를 하고 있습니다.
자, 또 하나 우리가 주목해야 될 것이 바로 여기입니다. 지금 이쪽은 백이십육만 평이 개발되는 용인 원삼 에스케이 하이닉스 반도체인데, 어, 이렇게 보면 잘 모르시니까 여기가 막 손가락 있는 데가 그 원삼 면사무소가 되겠습니다. 여기가. 그래서 이쪽이 원삼 면 소재지인데 그 앞으로 여기 분홍색으로 나와 있는 이 고당리 부분을 도로를 지금 현재 이 차선으로 되어 있는데 이것 갖고는 지금 원삼 에스케이가 개발된다고 한다면은 택도 없는 도로가 되겠습니다. 그래서 사 차로로 이 도로를 확장한다는 그러한 내용도 지금 발표가 됐으니까, 어, 여러분들이 그 나중에 부동산 투자를 하시는데 참고하시면은 아주 도움이 되겠습니다. 자, 그러면 용인 반도체 클러스터에 그 여기 나와 있는 도로를 큰 도로를 중심으로 해서 이쪽은 여주 쪽에서 오는 공업용수 노선도고요. 이쪽은 생활용수 노선도고, 이쪽의 초록색으로 되어 있는 것은 그 안성시 고산면 쌍지리에서 아주 그 유명한 변전소가 있잖아요. 그래서 거기서 전기를 바로 여기 부분입니다. 여기 여기서 전기를 끌어와서 이쪽으로 연결시키는 그러한 노선도도 여러분들이 참고를 하시면 좋겠습니다. 자, 이게 아주 웅장합니다. 어, 용인 원삼 에스케이 하이닉스 반도체에 어, 여기 나와 있는 어, 네 개의 팹공장과 오십여 개의 소부장, 그리고 아파트와 상업 지원시설 용지가 되는데, 어, 여기 지금 이쪽에 노란 부분이 아, 앞으로 이십사만 평의 배후 도시가 지금 그 계획을 하고 있지 아직 확정된 거 아닙니다. 그래서 아까 말씀드렸던 이 분홍색 나와 있는 이 노선도, 그리고 아까 말씀드렸던 이쪽에 가재월리에서 여기 독성리, 이게 북문 쪽이에요. 이쪽에서 사 차선 도로공사가 지금 시작이 됐고요. 그 다음에 이쪽에 나와 있는 도로가 삼백십팔 호선 도로여가지고 이게 이제 동탄에서 부발로 가는 도로가 되겠습니다. 어, 그리고 이쪽에 이 빨간 게 있는 것이 바로 우리나라 경제의 대동맥을 차지할 바로 경, 제이 경부고속도로 어, 또는 세종포천간 고속도로고, 여기에 보시면 이 길로 가다 보면 이쪽에, 어, 원삼 일반 산업단지와 여기에 또 별도로 확장이 돼서 산업단지를 확장한다는 계획을 갖고 있다는 거 참고적으로. 그 다음에 더 중요한 것은 뭐냐면은 여기에 초록색으로 되어 있는 도로들이 있는데 이게 바로 농어촌 도로가 되겠습니다. 이 농어촌 도로를 어떻게 확장하느냐에 따라서 이 주변에 여러분들이 토지 투자에 관련된 내용을 잘 섭렵을 하시면 좋겠습니다. 자, 여기는 두창 저수지가 되겠습니다. 음.
다시 한번 말씀을 드리지만 이 도면은 아마 여러분들께서 어, 용인 원삼 에스케이 하이닉스를 이해하고 원삼 에스케이 하이닉스 부근에 투자를 하시는데 큰 나침반이 될 지도라고 저는 생각을 하고 있습니다. 자, 여기 나와 있는 또 큰 그 틀에서 어, 세종 포천간 고속도로라고는 어, 세종 서울간 고속도로와 그리고 지금 완성되어 있고 어, 그 왕성하게 움직이고 있는 영동 고속도로, 그리고 여기 파란색으로 나와 있네요. 중부 고속도로가 돼 있고요. 그리고 여기 나와 있는 삼백십팔 번 도로가 돼 있고, 그래서 여기에도 지금 제가 빨간 선으로 다 이렇게 표시를 하는데 어, 나중에 시간을 더 가지고 더 세밀하게 분석해보는 시간을 갖도록 하고요. 자, 여기 도로는 세종포천간 고속도로의 좌청룡 우백호로서 여기에 이백이십육만 평 개발되는 첨단 시스템 삼성 반도체 국가산업단지가 되겠고요. 오른쪽은 에스케이하이닉스 반도체 클러스터가 되겠습니다. 특히 여기 노란 부분은 육십구만 평이 개발되는 그 반도체 배후 신도시 국토부가 발표를 했죠. 요런 내용. 그리고 여기 지금 철도 노선이 있는데 사십오 번 도로와 이 철도 노선이 바로 경강선 연장에 대해 관련되어 있는 그러한 철도가 되겠습니다. 앞으로 반도체 산업의 중추적인 그러한 기간 철도 노선이 되리라고 생각을 하고 있습니다. 자, 여기가 바로 또 양지에서 포곡 민자 고속도로 개설 공사입니다. 이 부분도 저희가 여기가 지금 양지 아이씨인데, 양지 아이씨인데 영동고속도로 양지 아이씨인데 바로 위쪽으로 해서 이 파란 선이 여기가 아시아나 골프장입니다. 그래서 대대리로 해서 포곡 아이씨 쪽으로 연결돼서 여기에 나와 있는 이 도로가, 이 도로가 이제 여기 나와 있는 것이 십칠 번 도로고 연결되면서 어, 이쪽 주변에 잘 알고 계신 분은 아시겠지만은, 어, 이쪽에 그 유명한 그 제일리 사거리 코너가 있습니다. 어, 거기에 여러분들이 그 유명한 거기 갈비집도 있고는 하는데 거기까지 이렇게 연결돼서 연결되는 이 도로, 이 도로도 앞으로 중추적인 역할을 할 것이라고 생각이 되고 있습니다. 그래서 오늘 여러분들에게 어, 용인 원삼 에스케이가 그 개발되기 위해서는 용인 원삼 에스케이 반도체 주변에 도로를 어떻게 신설을 하고 어떻게 계획을 하고 있는지 그 내용을 제가 알고 있는 정보를 총동원해서 여러분들에게 말씀드렸으니까 여러분들이 투자에 관심이 있으신다고 한다면 이쪽 용인 원삼 에스케이 반도체에 지대한 관심을 가져주시면은 결코 실패하지 않는 성투라고 하는 성공적인 투자가 될 것이라고 생각이 되면서 오늘 동영상 촬영을 마칠 수 있도록 하겠습니다.
시청해주신 여러분 대단히 고맙습니다. 감사합니다.